어, 이번 겨울 플리도 짜면 공유? 어? 오케이, 좋은데요? 오케이, 오케이. 근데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는 약간 진짜 그 뭐랄까 항상 제, 저의 노래 듣는 취향, 저는 음이 중요합니다. 이 멜로디가 너무 마음에 든다? 그럼 무조건 바로 담습니다. 에, 어, 맛있다 하면서 막 담습니다. 음. 아니, 그 엉덩이 큰 그거 그거는 사실 저의 취향이라기보단 딱 유튜브를 틀었는데 어떤 다람쥐 한 분이 갑자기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그렇지 이러고 있는데 제가 당황스러워요? 안 당황스러워요? 당황스럽죠. 근데 당황스러운데 음이 너무 중독성 있네? 그리고 그러면 어떡해. 저의 잘못이 아니에요 이거는. 응? 물론 가사가 숭해. 그래서 저도 별로 안 부르고 싶어. 근데 음이 너무 중독성 있어요. 어? 그렇지, 알고리즘의 문제인 거죠. 진짜 아 십구 금 노래예요? 진짜? 어쩐지 내용이 숭하더라. 어? 하지만 이브님의 그 꿀벌 궁뎅이는 기, 귀엽잖아요. 어? 세트로 귀엽잖아. 숭한 의미로 쓴 게 아니에요. 응?